너하나로 충분하니까. 평범한 29살, 여느 사람들과 같이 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있으며 평범한 연애를 하고 있는 나. 그리고 내게 무척이나 자상하고 때로는 듬직한 그 사람. 그와 만난 지는 이제 5년이 다 되어갑니다. 함께한 시간이 길었던 만큼 이젠 그 사람과의 미래를 꿈꾸고 싶습니다. 제1장 아이.
야, 진영아, 저기 봐봐. 저기, 저기. 엄청 귀엽다. 그치?
우와, 엄청 귀엽네.
나도 빨리 너랑 결혼해서 우리 둘 닮은 아이 하나가 좀 소원이었겠다.
수혁 씨는 애가 그렇게 좋아?
어, 너무 예쁘잖아. 아, 저기 봐봐. 아, 천진난만하게 웃는 얼굴. 난 애들 보고 있으면 엄청 마음이 편안해져. 너는? 애 싫어?
아니, 나도 좋지. 근데 수혁 씨 요새 애기 애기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서.
내가? <laughs> 내가 그랬나? 아이, 그러니까 우리도 빨리 결혼해서 예쁜 애기 하나 낳자.
어? 어. 그와 그렇게 따뜻한 날들을 보냈지만 얼마 후 난 그에게 일방적인 이별 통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싫어서도 아니고 미워서도 아니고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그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선택한 이별이었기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으며 이것이 그 사람을 위한 나의 마지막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제2장 사랑하기 때문에. 잠깐 통화될까?
응, 되지. 밥은 먹었어?
수혁 씨, 나 돌려 말하는 거 못하는 거 알지?
잘 알지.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어? <laughs> 갑자기?
응, 나 이제 그만 만나고 싶어.
진영아, 잠깐만. 일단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내가 무슨 잘못했어? 무슨 이유든 일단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아니, 만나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집 앞으로 갈 테니까 잠시만 나와. 알았지?
오지 마. 나 안 나갈 거야.
진영아, 일단 갈게.
그날 집 앞에서 한참을 기다리는 그를 보고도 끝까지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을 마주하게 되면 내 모든 결심이 무너지고 마음이 약해져 눈물을 보일 것만 같아서 끝내 그를 외면했습니다. 얼마나 놀랐을까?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아플까? 걱정은 더 큰 걱정이 되어 나에게 괴로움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후로도 그는 회사며 집이며 나와 만나려고 수십 번을 찾아왔지만 나는 그를 번번이 외면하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우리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끝이 나는 줄 알았습니다. 제3장 이유.
진영아, 오랜만이다.
미안. 나 그냥 들어갈래. 비켜줘.
진영아, 잠깐만. 어? 정말 잠깐만.
너 왜 그래? 구질구질하게 이러지 마. 자존심도 없어?
나 자존심 그런 거 없어. 그게 뭐가 중요한데? 지금 네가 내 옆에 없는데 그깟 자존심이 뭐가 중요해? 우리 잠깐만 얘기 좀 하자.
나 너랑 할 얘기 없어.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불쑥 찾아오지 마.
진영아, 나 지금 너무 아파. 너무 힘들고 정말 죽을 것 같아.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아니면 내가 왜 싫은지라도 얘기해줘. 내가 미안한 게 있으면 사과라도 해야 하잖아. 그래야 하잖아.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그냥 나 같은 거 잊어버려. 어차피 우린 오래 못 갈 사이였어. 굳이 이유를 말하자면 이유 없이 그냥 싫어졌다는 게 그 이유야. 이제 됐지? 나 갈게.
진영아.
다시 찾아온 그에게 마음에도 없는 가시 같은 말들로 상처를 주었습니다. 말하는 내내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그를 밀어내기 위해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아픈 말들을 꺼내어 던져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곤 집으로 들어와 창밖으로 보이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펑펑 울었습니다. 세상이 무너질 듯한 아픔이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져야 한다는 것. 그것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그때 난 느꼈습니다. 그렇게 아픈 날들이 계속되던 어느 날 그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4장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야, 김진영.
찾아오지 말라고 했잖아.
너 나한테 그렇게 하면 마음이 편해? 나랑 헤어지면 지금 그 아픈 얼굴, 슬퍼 보이는 모습 안 할 자신 있어?
응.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왜? 왜 그러는 거야? 거짓말하지 말고 똑바로 말해봐.
얘기했잖아. 이유 없이 싫어졌다고. 그리고 우리 엄마도 너 마음에 안 들어해.
진짜 마지막으로 기회를 줄게. 숨기고 있는 거 다 얘기해. 다 얘기해도 된다고, 바보야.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제발 귀찮게 좀 하지 마.
야, 김진영! 너 나를 그렇게 몰라? 이 종이, 이게 뭔지 알아?
그게 뭔데?
이거 서약서. 아니, 각서. 너희 어머니한테도 한 장 있고 나한테도 한 장 있고.
뭐? 무슨... 이 남자 다 알고 있었습니다. 몇 개월 전 평소 생리주기가 지나치게 길어져 병원을 찾았고 배란장애, 즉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마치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 나에게 불임이라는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그 순간 머리에 스치던 그와의 결혼, 그리고 아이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그의 모습, 정말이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고 남에게 피해주는 일 한번 하지 않았던 나에게 이런 비극이 찾아왔다는 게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차마 그에게 할 수 없었습니다. 분명 그는 나를 잡을 것이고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미래의 우리 모습은 결코 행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김진영, 나 너 4년 넘게 만났어. 아니, 우리가 친구로 지내고 만났던 것까지 합치면 10년이 넘어. 네가 하는 행동, 네가 하는 말투, 네가 뭘 하든지 조금만 이상해도 난 다 느낄 수 있어. 그때 병원에 다녀온 이후에 너 힘없는 행동들, 그리고 이별하자고 하는 너, 그래서 너희 어머니 찾아갔었고 얘기 다 들었어.
야, 네가 뭔데 거기 가?
나 너 사랑하는 사람이야. 난 네가 얘기하기 전까지 정말 얘기 안 하려고 했어. 안 그래도 힘들 텐데. 내가 먼저 얘기하면 너 분명 더 힘들어하고 나한테 미안해할 거니까. 근데 이건 아니잖아. 내가 너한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그게 아니라 수혁 씨 아이 좋아하잖아. 우리 닮은 애 낳고 싶다며 매일 노래를 불렀잖아. 근데 어떡해? 난 임신도 못한다는데. 절대 가질 수 없다는데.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진영아!
수혁 씨가 무엇보다 좋아하는 걸 내가 이뤄줄 수가 없게 됐는데 내가 어떻게?
바보야. 내가 얘기했지? 우리 둘 닮은 아이를 좋아한다는 거지. 네가 없으면 무슨 소용인데? 너이기 때문에, 너니까. 그러니까 네가 없으면 아무것도 소용없다고. 난 그저 너만 있으면 돼.
아니야. 분명 나중에 후회할 거야.
후회? 나 몰라? 나 한 번 마음 먹으면 절대 번복 없는 사람이야. 나는 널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너는 왜 나를 몰라? 나 다 필요 없어. 그냥 김진영 너 하나만 있으면 그걸로 다 만족할 수 있어.
수혁 씨 부모님은...
그래, 우리 부모님 조금 있으면 이리로 오실 거야. 너희 어머니도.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따라와.
그는 무언가를 결심한 듯 나의 손을 낚아채 집 근처의 카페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곤 잠시 후 양가 부모님이 오셨고 모두 마주 앉은 자리에서 그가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예비 장모님, 저 이 사람 김진영 평생 책임지겠습니다. 책임지고 싶어요. 오늘 제가 조금 무례하고 또 너무 갑작스러우시겠지만 상견례 자리라 생각해 주시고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진영이 불임이라는 거 저희 부모님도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장모님과도 따로 약속했습니다. 진영이만 괜찮다면 저희 둘 결혼하겠습니다. 정말 누구보다 행복하게 웃으며 잘 살겠습니다.
그는 그렇게 그 자리에서 결혼 승낙을 받아냈고 양가 부모님이 다 보는 앞에서 저의 네 번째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굳은 결심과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제5장 너하나로 충분하니까. 수혁 씨는 나랑 왜 결혼했어?
갑자기?
궁금해서.
아, 그야 사랑하니까 결혼했지.
아니, 그런 평범한 이유 말고.
갑자기 왜 그래? 평소답지 않게.
그냥 당신 나보다 더 나은 여자를 만났으면 좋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진영아, 나 너 아니었으면, 아니, 너 같은 여자 어디서도 못 찾아. 너는 그냥 너 자체가 고귀하고 예쁜 사람이야. 너이기 때문에 사랑한 거고, 너 때문에 다 가능했던 일이야.
바보. 난 당신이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행복한데 아마 평생 매일매일 미안해할 거야.
미안할 거 없어. 넌 그냥 매일매일 사랑만 해주세요.
나의 남편, 나의 사랑, 미운 구석이라곤 하나 없는 사람. 하나를 잃으면 하나를 얻는다는 세상의 이치처럼 어느 날 갑자기 내게 찾아온 불임이라는 절망이 무색해질 만큼 너무나도 소중한 그대가 지금 내 곁에 와주었기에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봅니다.